돈 이야기는 어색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매일 돈을 생각합니다. 돈 이야기를 꺼내면 이상하게 분위기가 어색해지죠. 가족끼리도 연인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매일 돈을 생각합니다. 아니, 성적인 것보다 더 자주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 얘기는 꺼내지 않죠. 왜일까요? 오늘 소개할 책, 부의 전략 수업은 이 불편한 진실을 정면으로 꿰뚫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돈에 휘둘리지 않고 살아남는 열다섯 가지 전략 시스템을 알려줍니다. 단언컨대 이건 재테크 비법이 아닙니다. 삶을 설계하는 법에 관한 수업입니다. 이 책은 돈에 대한 철학서입니다. 부의 전략 수업은 단순히 돈을 버는 요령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저자 폴 포돌스키는 세계 최대의 헤지펀드의 파트너로 일한 인물인데요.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아주 단순하고 강력합니다. 돈은 따라가는 게 아니라 설계하는 것이다. 이 책은 돈을 기술이 아닌 시스템으로 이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단편적인 투자법보다 더 본질적인 이야기죠. 그는 쥐떼를 보며 결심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모든 변화는 절박함에서 시작됩니다. 저자는 어느 날 세 살짜리 아들과 함께 브루클린 거리에서 쥐떼를 마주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죠. 이건 아니야. 아이를 이렇게 키울 순 없어. 그때부터 그는 돈이라는 세계를 파고듭니다. 주식, 채권, 통화, 자산 시스템까지 그 모든 걸 통합적으로 공부합니다. 그가 배운 건 재테크가 아니라 돈이라는 시스템의 작동 원리였습니다. 열다섯 가지 시스템은 당신을 위한 전략적 사고틀입니다. 책에서 말하는 열다섯 가지 시스템은 돈을 둘러싼 현실을 통찰하는 프레임워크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인플레이션이 오르면 왜 생활비가 힘들어질까요? 기름값이 오르고 임금이 오르고 집값이 오릅니다. 이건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서로 연결된 구조의 반응이에요. 이 책은 바로 그런 구조, 돈이라는 시스템이 돌아가는 방식 전체를 보여줍니다. 돈에 대한 불안, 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혹시 지금 돈이 없어서 불안하신가요? 혹은 돈이 있는데도 불안하신가요? 포돌스키는 말합니다. 돈에 대해 불안한 건 누구나 마찬가지라고요. 부자들도 중산층도 가난한 사람도 돈을 갖고 있든 없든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비교당할까 걱정하고 부족할까봐 걱정하고 심지어 돈 얘기를 꺼내는 것조차 불편해합니다. 이 책은 그 감정들을 외면하지 않고 정면으로 직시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진짜 삶은 돈이 개입하지 않은 순간에 있습니다.
이 책이 특별한 또 하나의 이유는 돈 얘기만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삶에서 가장 소중했던 순간들엔 돈이 개입되지 않았다고. 아기를 처음 안았던 순간, 바닷가에서 새를 봤던 아침, 좋은 시를 조용히 읽었던 그 시간. 그때 그는 진짜 살아있다는 걸 느꼈다고 말합니다. 돈은 도구일 뿐 우리가 추구해야 할 건 살아있음을 느끼는 순간들입니다. 전략이 없으면 돈에 끌려다닙니다. 돈은 계속 변합니다. 세상도 계속 흔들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만히 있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돈에 끌려다닙니다. 포돌스키는 말합니다. 시스템은 당신에게 맞춰주지 않는다. 당신이 시스템에 적응해야 한다. 그 첫걸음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분리하는 일입니다. 그게 바로 전략입니다. 이 책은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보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려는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부의 전략 수업은 부자 되는 법을 가르치는 책이 아닙니다. 돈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당신이 지금 돈 앞에서 불안하다면, 그 불안을 끝내고 싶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돈에 휘둘리지 않는 삶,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